요들이야. 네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요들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The Catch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구나. 오, 미쳤다. 던져. 톡. 준비하시고. 여기 바로 앞에 있네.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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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아, 이 빨간 표시 뜨는 곳에서는 잘 안 잡히나 보네. 나에게 물고기를 가져다 주오. 이제 잡히겠지. 와, 비행기 소리 또 들리네. 밖에서 들리는 줄 알았네. 아, 비행기! 나 여기서 낚시해요. 야, 낚시 개재밌다. 와, 씨. 현실 낚시하고 똑같네? 와, 진짜. 역대급 작품이 나왔구나. 와, 신난다. 물고기다. 와, 잡아버렸구나. 와. <laughs> 와, 물고기다. 쉣. 와, 와, 잡는 느낌이 들어. 뭐가 오고 있잖아. 오, 이 느낌은 너무 좋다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존망게임 모르겠죠? 뭐 물론 제가 낚시를 뭐 할 줄 모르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방법도 안 알려준다고? 아, 이건 너무하죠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봐요.